예, 안녕하세요. 디테일러명 서울 강서점입니다. 오늘은 벤츠 S500 실내 클리닝을 할 건데요. 실내 클리닝을 지금 하다가 그 뒷좌석 시트, 앞좌석에 어쨌든 간에 별 나사만 이렇게 풀르면 커넥터만 분리하면 쉽게 분리가 되는데 뒷좌석 탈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뒷좌석 탈거를 어떻게 하는지 S500 차량입니다. 연식은 12년식 S500 뒷좌석 탈거를 한번 해볼게요. 예, 뒷좌석을 이렇게 보면은 일단은 의자를 앞으로 이렇게 쭉 밀어주세요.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은 보통 국산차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국산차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렇게 들면은 들리게끔 돼 있는데 여기는 키가 하나 있습니다. 키. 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 밑에 보시면 요 손잡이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를 옆으로 예, 옆에를 제껴서 이렇게 올리면은 이쪽은 올라왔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거를 제껴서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거 보이시면은 요 밑에 요거 있죠, 요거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쑥 올리면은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 커넥터만 분리하고 빼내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S500 차량. 연식마다 조금 다를 수 있고 그 벤츠 모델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요거 차량 같은 경우는 2012년식 S500 차량이에요. 요거만 쉽게 옆으로 제껴서 올리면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요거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올리면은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상 디테일러명 서울 강서점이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볼게요.